어? 자, 밀파. 자, 소개 들어갈게요. 한번 소개해 보세요. 우리 저 누구셔? 우리 전사원님.
네.
자, 이거 밀파 한번 소개해 볼까요, 우리? 못 들어지게?
밀파 마랑롱 바바리고요. 컬러는 one 컬러고 사이즈는 5566 이렇게 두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. 금액은 26만 5천 원이에요.
자, 밀파의 신상이에요. 요거는. 자, 바지는 밀파는 아니에요. 확실히 이 블랙이, 이 밀파 블랙이 있어. 날 블랙이 있는데, 그쵸? 폴리 블랙과는 또 틀려요. 자, 밀파. 밀파. 자, 오픈 스타일의, 자, 롱. 아, 롱 바바리 스타일이에요. 자, 멋있죠?